자, 이번에는 대푯값과 산포도 우리가 그 통계에서 배우는 제일 처음에 있는 거 이백사 쪽의 준비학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학습 문제 보면은 여러분들이 옛날에 봤었던 줄기와 잎 그래프, 잎 그림이 나와 있죠. 어, 이제 이걸 보고 푸시면 돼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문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잎이 가장 많은 줄기. 가장 많은 줄기가 몇이에요? 여기 보면 잎이 이렇게 되게 많죠. 줄기는 일이네요. 여기 답은 일 번 일이 되는 거고, 이 번의 문제 보면은 열 번째로 긴 학생의 통학시간이래요. 그럼 여기 밑에 있는 게 가장 긴 거잖아요. 삼십사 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열 번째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학생이네요. 이. 그래서 이십이 분. 이십이 분이 열 번째로 긴 통학시간이었네요. 자, 우리가 이제 대푯값으로 오늘 공부를 해볼 텐데, 어, 여러분 교재 이백육 쪽에 보면은 이제 대푯값 문제가 예제부터 나와 있어요. 뭐 우리가 평균 이런 거 문제는 다 구할 줄 알 거고, 자, 중앙값 일 번 중앙값 문제 어떻게 푸는지 봅시다. 여기 보면은 중앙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 숫자가 네, 어, 다섯 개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원래는 여기 봐봐요. 풀이 보면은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은 값부터 크기를 나열했을 때 가운데 있는 거, 그러니까 가장 중앙에 있는 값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다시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푸냐? 그러면은 이제 내 방법은 가장 작은 애랑 가장 큰 애를 계속 지우는 거예요. 가장 작은 애 지우고 삼 지우고 큰 거 이십일 지우고 작은 거 십칠 지우고 큰 거 이십 지우고, 그럼 남는 게 십구 하나밖에 안 남죠. 그래서 중앙값은 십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걸로 보면은 얘도 같은 방법으로 작은 거 한 번, 큰 거 한 번 이렇게 공통적으로 나눠줄 거예요. 작은 거 오 한 번, 큰 거 이십칠 한 번, 작은 거 육 한 번, 큰 거 십 한 번, 작은 거 육 한 번, 큰 거 구 한 번. 이렇게 지우고 났더니 딱 두 개가 남네요. 굉장히 애매하죠? 자, 이렇게 두 개가 남는 경우에는 칠이랑 팔이랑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한 값, 즉 십오를 나누기 이 했으니까 칠 점 오죠. 요렇게 중-, 정말 정확하게 중간에 있는 칠 점 오가 중앙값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답은 칠 점 오 요렇게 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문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 문제 일 번을 보면은 다음은 어느 동사, 봉사 동아리 학생 열 명이래요. 열 명인 거 보니까 얘도 이렇게 아까처럼 두 개씩 짝짝 지워나가면은 두 개가 남겠네요.
자, 문제를 보니까 평균도 구하고 중앙값도 구하래요. 평균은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눈다? 여기 있는 십으로 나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더해 봤는지 모르겠어요. 다 더하면 뭐가 되냐고요? 다 더하면 내가 다 더해 봤어요. 이백이십이 되더라고요. 정말 진짜 하나하나 다 더했어요. 계산기 안 쓰고. 그래서 이백이십을 이 열 명의 십으로 나눠주면은 이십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평균 이십이 시간이네요. 평균은 이십이가 답이에요. 자, 중앙값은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앙값을 구해보려고 해요. 중앙값은 아까 작은 거 한 번, 큰 거 한 번 이렇게 지워준다고 했었죠. 자, 작은 거를 지우면은 십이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작은 거 한 번, 큰 거 칠십일 한 번. 그 다음에 작은 거 어, 십사가 작나요? 작은 거 한 번, 큰 거 한 번. 그 다음에 십육이네요. 십오네요. 작은 거 한 번, 큰 거 한 번. 그 다음에 십육 잤죠? 작은 거 한 번, 큰 거 한 번. 그러고 나니까 십칠만 남아요. 그쵸? 두 개가 남았죠? 그러면은 십칠 더하기 십칠 나누기 이 하는 건데 어차피 십칠하고 십칠 사이에는 십칠밖에 없죠. 그래서 중앙값은 십칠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어떤 게 더 대표값으로 적절할까요? 이런 말이 있어요. 지금 평균이랑 중앙값을 구해봤죠. 그러면 평균이랑 중앙값 중에서 어떤 게 더 잘 맞는 것 같은가요? 어떤 게 더 적절해 보이나요? 어, 선생님 평균이 더 적절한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중앙값이 더 적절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여기에서 봤을 때는 중앙값이 더 적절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 보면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칠십일이라는 굉장히 혼자 갑자기 큰 수가 나오죠. 이런 경우는 평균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평균에 영향을 미쳐서 갑자기 더 큰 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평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는 중앙값이 대표값으로 더 적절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사소통에 대한 거 밑에 있는 거네요. 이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십 명의 학생이 에스엔에스 이용 횟수를 표하고 줄기와 이 그림으로 나타낸 거래요. 중앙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랑 어떤 게 더 보기에 편리할 것 같아요? 중앙값 구하는 게 어떤 게 더 편할까요? 중앙값은 가운데 있는 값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쭉 나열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 있는 거 표를 보면은 전혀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조금 힘들겠죠. 근데 얘는 작은 값부터 큰 값으로 이렇게 크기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보기에 편해요. 그래가지고 중앙값을 구할 때에는 이렇게 줄기와 잎 그림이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가 편하다? 줄기와 잎 그림이 편한 거예요. 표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빈값을 배우게 되네요. 우리가 최빈값을 배우게 되니까 이백팔 쪽에 보면은요. 이백팔 쪽이 아닌가 봐요. 여긴가 보구나요. 네, 이백팔 쪽에 보면은 최빈값이 나오는데 최빈값 같은 경우는 많이 나오는 거, 많이 나오는 거가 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기를 조금 보면은 어, 일 번 자료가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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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래요. 그럼 여기에서 누가 가장 많이 나왔죠? 삼이 가장 많이 나왔죠? 그래서 최빈값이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로 이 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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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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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 세 번, 오 세 번, 구 한 번. 그러니까 사도 똑같이 세 번 나왔고 오도 똑같이 세 번 나왔죠. 어, 선생님 그럼 이런 경우에는 누가 최빈값인가요? 둘 다예요. 둘 다. 사하고 오 둘 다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밑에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지역인의 반 학생은 이십오 명이래요. 이십오 명인데 태어난 달에 최빈값을 구해보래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왠지 얘가 제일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어 이월, 어 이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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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이 왜 이렇게 많지? 라고 했더니 이월이 답이더라고요. 최빈값은 이월이 돼요. 이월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월이 다섯 번으로 제일 많이 나왔고 나머지는 다 적게 있더라고요. 보통 생일이 이월이 많지가 않은데 여기 애들은 이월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쨌든 답은 이월이 됩니다. 자, 그 밑에 이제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 지금 보면은 막대 그래프로 운동복의 크기가 나와 있는데 막대 그래프를 딱 보면은 최빈값을 구하는 게 엄청 쉬워요. 딱 독보적으로 구십이 지금 아홉 명 있고 백오 호가 아홉 명 있죠. 그래서 구십 호하고 백오 호를 이제 운동복을 주로 사면 되겠죠. 똑같이 구, 구, 아홉 명씩 있기 때문에 둘 다 이제 최빈값은 답은 구십 호, 백오 호 이렇게 답을 두 개를 다 써줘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거네요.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문제 삼 번. 낚시꾼들이 하루 동안 잡은 물고기의 수인가 봐요. 지금 보면은 이제 각각의 개수가 나와 있는데 밑으로 이렇게 세 개 나와 있고 옆으로 다섯 개 나와 있으니까 총 십오 일을 했나 봐요. 그죠?
여기 문제 보니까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구하래요. 평균을 구하려면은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십오를 하는 거였죠. 그래서 다 더해봤어요. 다 더하면은 십오, 육십 이렇게 되는 거라서 나누면은 사. 즉 평균은 사가 되는 겁니다. 중앙값은 조금 이따가 하고 최빈값부터 해봅시다. 제일 많이 눈에 딱 들어오는 거, 엄청 많은 거 뭐가 있죠? 일이죠. 일이 하나, 둘, 셋, 넷. 일이 진짜 많네요. 일이 네 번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물고기를 한 번만, 한 마리만 잡은 게 총 사 일이나 된다는 얘기죠. 최빈값은 가장 많이 나온 일이 됩니다. 중앙값은 뭘까요? 중앙값은 왜 가장 작은 숫자하고 가장 큰 숫자하고 이렇게 지어나가면 가운데 있는 거라고 했었죠. 한번 지워나가 볼게요. 우리가 이거 색깔을 어, 빨간색으로 바꿔서 해볼까요? 영, 뭐 이십, 영, 십팔, 영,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오, 그 다음에 일, 이, 일하고 이를 지우면 안 되겠네요. 삼, 그 다음에 작은 거 일, 삼, 일, 삼, 일, 이. 이가 남네요. 이가. 그래서 중앙값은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운데 있는 값이 지금 이가 나왔네요. 여기 보면은 꼭 이런 걸 다시 또 물어봐요. 이 일 번에서 구한 평균, 중앙값, 최빈값 중에서 어느 것이 대표값으로 적절할까요? 아까 그랬죠. 갑자기 이십처럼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나오면은 평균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게 돼요. 우리가 그 많이 봤을지 모르겠는데 피겨스케이팅 같은 경우도 갑자기 누군가 점수를 막 큰 점수를 주고 아니면 또 누군가는 막 마음에 안 들어서 점수를 굉장히 낮게 주잖아요. 그럼 그 둘은 배제를 하고 평균을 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는 평균은 다 진짜 다 더하는 거기 때문에 평균은 이십이 들어가기 때문에 적절하지가 않아요. 이 이십이나 십팔이나 이런 거는 정말 어쩌다가 한번 정말 운이 좋아서 받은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적절하지 않아서 평균을 일단 빼고요. 중앙값하고 최빈값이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중앙값이 더 대표값으로 적절할 것 같아요. 최빈값도 어, 한 마리가 너무 많이 나와 있죠. 한 마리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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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해서 네 번이나 나와 있고 뭐 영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뭔가 많이 나와 있는 값, 값이 좀 적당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빈값이 한 마리가 열다섯 개 이 십오 일 동안 무려 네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좀 적정하지 않은 것 같아서 대표값으로 가장 적당한 거는 중앙값이지 않을까 합니다. 십오 일 동안 이렇게 어, 많이 물고기를 잡았는데 이십, 음, 평균 이십 마리 잡았어 하고 말하긴 좀 그런 것 같고 열여덟 마리도 좀 그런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 마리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이렇게 뭐 두 마리, 세 마리 잡은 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하기에는 중앙값인 두 마리가 제일 적당한 것 같죠. 자, 밑에 있는 의사소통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의사소통 문제를 보면은 음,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각각 구할 수 있는지 판단을 해보고 그에 대해 친구들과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했어요. 일단 최빈값은 구할 수가 있어요. 그쵸? 제일 많이 나와 있는 애들을 구하면 돼요. 딱 봐도 엄청 많이 나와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무슨 색깔? 파란 색깔. 파란색 옷을 가장 선호하네요. 합창할 때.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다른 것도 다 세봤거든요. 검정색이 무려 여덟 개나 나왔고요. 흰색은 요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초록색은 세 명, 그리고 노란색이 두 명, 빨간색도 여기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다 세보면은 여기 하면 오, 육, 칠. 칠에다가 여기 팔까지 하면은 십오, 그리고 파란색이 십오 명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삼십 명이 채워지죠. 최빈값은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자료들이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평균이랑 중앙값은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빈값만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알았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합시다.